아이고, 어떻게 알았어요? 네가 다 움직였잖아. 내가 뭘 움직여? 네가 나한테 다 움직였잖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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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셨어요. 그리요. 네가 손 떼면은 나는 죽는다. 한번 손 뺄까요? 아니. 한번 빼볼까요? 빼지나. 한번 빼볼까요? 안 돼, 안 돼, 이러지나. 안 돼, 빼지나, 빼지나, 빼지나. 뭐, 어르신, 어르신, 오, 손을 뺐더니, 어르신, 세상에, 아, 세상에 이 손을 뺐더니요, 그렇게 호통을 치고 그렇게 세상에나 당당했던 어르신이 지금 이렇게 아무렇지도 못하는 그런 사람이 돼버렸어요. 어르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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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어르신들, 이 인형은 사람의 손이 들어갔을 때 움직였습니다. 그냥 노발대발하기도 하고 막 은혜 받았다고 하기도 하고 그냥 세상을 다 살 것 같이 당당했던 이 인형도 사람이 손을 빼버리니까 저렇게 아무 숨을 짝이 없어요. 우리 어르신들, 우리 인생 살았다고 하지만 우리가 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들을 살게 해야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2023년도 예수님과 함께 생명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살았다고 해서 여러분 교만해서는 안 돼요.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을 놓아버리면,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외면해버리면 우리는 이런 모습이 되어버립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병들었어도 약을 수십 가지 한 주먹을 먹어도 여러분들의 온몸이 쑤시고 아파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찾는다면 여러분들은 살아서 움직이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영생을 누릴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 용기를 가지십시오. 원망을 쏟아내시고 여러분들의 입에서 감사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지키시고 계십니다. 아멘이시죠? 그러니 여러분 당당하십시오. 슬픔에 여러분 겨워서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희망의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감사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한번 따라해보세요. 나는 하나님의 딸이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박수! 예, 이제 여러분들은 더 이상 기죽지 마시고 당당하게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살리십니다. 사망의 엄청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팡이와 막대기로 지켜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여러분들을 하나님은 생명으로 늘 지켜주시는데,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이 인형에게 손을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될까요? 움직이지 못했던 이 인형이 어떤 모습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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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꺼라.
아이고.
아니, 내가 지금 어떻게 된 거요?
예, 아까 제가 손을 뺐어요.
에이, 손을 뗐어? 아, 속상해 섭섭하다. 손 다시는 떼지 마라.
예, 안 뺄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붙잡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들을 지킬 것입니다. 그러니 2023년도 여러분 감사하시오. 할렐루야.
아유, 고맙습니다. 오늘 깨달음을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끼쳐주신 우리 이 아버님 영감님에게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